나모 따싸 바가와또 아라하또 삼마 삼부타소. 나모 따싸 바가와또 아라하또 삼마 삼부타소. 나모 따싸 바가와또 아라하또 삼마 삼부타소. 그분 세존 아라한 정등각께 절합니다. 자, 법구경. <clears throat> 법구경을 어, 모두 스물여섯 개의 품으로 구성되어 있죠. 사백이십삼 개의 게송이고요. 자, 그 중에 어, 오늘 우리가 음, 스물세 번째 나가왔고 코끼리 품에 속한 게송을 이제 끝내게 돼요. 그러면 스물여섯 개 중에 이십사, 오, 육, 세 개의 품만 남겨두게 되고요. 어, 그렇지만 또 게송수로는 사백이십삼 개의 게송 가운데 어, 오늘 삼백삼십삼 번 게송까지를 이제 공부하게 돼요. 그러면 품으로는 세 개 품이지만 게송수로는 구십 개의 게송이 남아있는데, 어, 남아있는 게송들은 좀 상당히 그 속도감 있게 좀 하루에 좀, 어, 많은 숫자의 그 게송을 공부해 나갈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이제 그렇게 멀지 않아서 법구경 공부를 마무리할 수 있겠다. 좀 기대가 됩니다. 자, 오늘, 음, 이십삼 번 나가왔고 코끼리 품의 마지막 게송 세 가지, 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제까지는, 어제는 우리가 그저 선우 좋은 친구 이야기 세 개의 게송 보았죠. 그래서 수타니 빠따에서 말하는, 음, 무소의 뿔처럼 혼자서 가라 라고 말하는 이 유명한 게송이 있지만 불교의 관점에, 아, 부처님은 사실은 혼자 가라라는 것을 우선하지 않는다. 함께 범행을 실천한 삶의 향상을 위해서 함께 노력할 수 있는 벗을 얻을 수 있다면 그와 함께 가라. 그것이 좋다. 그러나 그런 벗을 얻을 수 없다면 그때는 혼자 가기 외로워 누군가 함께 가기 위해서 손잡으려 하지 말고 그런 벗이 없다면 그때는 혼자서 가라 라고 해서 음, 뭐 어리석은 자에게 우정이 없다면 혼자서 가는 것이 더 낫다. 함께 갈 만한 벗이 얻어지지 않으면 그때는 혼자 가라. 이렇게 말하는 거죠. 어, 혼자 가는 것에 앞서서 도반, 선우, 좋은 친구와 함께 가라. 이렇게 말하는 거 우리 어제 보았고요. 자, 오늘 삼백삼십일 번 게송입니다. <clears throat> 아땀, 아탐히 자땀히 수카사하야 뚜티 수카야 이타리따레나 뿐냥 수캉 지위따 상카얌히 사빠싸 두카싸 수캉 빠하낭. 이익이 생겼을 때 벗들이 행복이고 어떤 경우에도 만족이 행복이며 생명이 다할 때 공덕이 행복이고 모든 괴로움을 버리는 것이 행복이다. 삼백삼십이 번 수카 마테이야 따로게 아토 빼테이야 따 수카 수카 사만야 따로게 아토 브라흐만야 따 수카. 세상에서 어머니를 향한 자식의 사랑이 행복이고 또한 아버지를 위한 자식의 사랑이 행복이다. 세상에서 사문됨이 행복이고 또한 바라문됨이 행복이다. 삼백삼십삼 번 수캉 야와 자라실랑 수카사따 빠띠티따 수코 빠냐야 빠띠라보 빠빠낭 아까라낭 수캉. 늙을 때까지 계를 지니는 것이 행복이고 믿음이 확고한 행복이다. 지혜를 얻는 것이 행복이고 악들을 행하지 않는 것이 행복이다. 라고 나왔어요. 자, 여러분, 어, 오늘 세 개의 게송은 좀 어떤가요? 그 각각의 게송마다 네 가지 행복을 제시하고 있어요. 그래서 세 개의 게송이 모두 열두 개의 행복을 제시하고 있는데, 요 내용, 그 각각의 내용을 보면, 어, 이제 원어에서 볼 때 그 각각의 게송이 네 문장으로 잘려져 있고 각각의 문장을 보면 어, 두 가지 단어가 주격으로 나오고 이 두 가지 주격 중에 하나를 뭐 탈격, 수단격, 뭐 역격 해가지고 다른 격으로 보충을 해주는 형태를 볼 수가 있어요. 어, 제가 어제 이렇게 어, 쭉 좀 살펴보니까 이런 특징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보면 아, 어, 각각의 게송이 네 가지를, 그러니까 행복이라는 말을 네 번 쓰는데 이 행복을 주격으로 나타내면서 이 행복과 같은 말을 또 다른 용어 하나를 주격으로 제시를 해서 어, 요렇게 같이 주격으로 나오는 단어가 요것이 행복이야. 이렇게 말하는 형태인 거예요. 그리고는 자, 행복인데 요것이야. 요것이 행복이야. 그런데 요것이 어떤 것이냐? 라고 하면 뭐 탈격, 역격 등을 동원해 가지고 다른 어떤 설명을 가지고 요것이 행복이여 라고 하는 요거를 수식을 해주는 이제 요런 형태로 네 개가 구성이 돼 있어요. 자, 그래서 보면 삼백삼십일 번에 어, 첫, 첫 번째 문장을 보면 일단 수카라고 해서 행복이다라고 나와요. 그러면서 사하야라고 해서 벗들, 친구들이 행복이다. 그러니까 벗들과 친구들을 주격으로 두 개를 딱 세워놓으니까 행복이라는 게 어떤 것이 행복입니까? 벗들, 친구들이 있다는 것. 친구들이 행복이요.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아니, 우리가 살다 보면 사실은 친구, 벗, 벗이 있다, 벗과 함께 한다라는 것이 행복이죠. 근데 그걸 말하는데 어, 이 경은 또 독특하게 벗이 행복인데 어떤 때에 이 벗이 행복이냐라고 하면 이익이 생겼을 때. 돈을 왕창 버는 거예요. 아니면 어, 내가 오늘 진급했거든. 살다 보면 다양하게 좋은 일들이 있잖아요. 다양하게 나한테 이익되는 삶들이, 이익되는 경우들이 있잖아요. 그럴 때에 참 진짜 제가 출가 전에 출가 전에 뭐 사업을 좀 한다 하고 뭐 이래 뭐 오계를 지닌 삶을 살아내지 못해가지고 쫄딱 망했지만 그래도 그 장사할 때 보면, 무언가 일을 할 때 보면 어, 때로는 진짜 특별하게 좀 많은 돈을 벌어들일 때가 있어요. 이렇게 많은 돈을 벌어들일 때, 이야, 오늘은 내가 돈 좀 벌었네. 이럴 때 이 돈을 벌었다라고 하는, 이익이 생겼다라고 하는 이때 누가 이 기쁨을 같이 해주나? 누가 있어서 이 나의 기쁨을 함께 기뻐해주나? 물론 가족이 있죠. 가족이 그 일의 중심에 있지만 또 가족과는 다른 관점에서 나의 이 이익이 생겨가지고 이 기쁜 거, 이러한 행복을, 그러니까 이러한 것을 행복으로 만들어주는 존재가 있죠. 그게 바로 친구라는 거죠. 그러면 이야, 아무개야, 내가 이렇게 기쁜 일이 생겼어. 내가 이번에 이렇게 이익을 받거든. 우리 만나자. 식사라도 한번 같이 하자. 나 이 기쁜 일을 네가 같이 기뻐해줘야 되지 않겠니? 뭐 이래가지고 만나잖아요. 뭐 그런 의미가 될 것 같아요. 하여간 벗들이 행복이다. 왜 벗들이, 어떨 때에 벗들이 행복이냐라고 하니 이익이 생겼을 때 벗들이 행복이다. 이렇게 말하고 있는 거. 예, 첫 번째 문장이고요. 이제 마찬가지로 두 번째는 행복이 있는데 같은 주격으로 어, 뚜티라고 해서 우리 보통 이제 어, 작은 것으로 만족한다라는 얘기 많이 하잖아요. 그 만족이라는 것을 놔요. 그래서 앞에서는 행복이 아니지, 벗들이 행, 행복이야. 이익이 생겼을 때. 이래 했다면 두 번째는 만족하는 것이 행복이야. 그런데 어떻게 수식되는 만족이 행복일까라고 하니 어떤 경우에도, 이거는 뭐 다른 얘기가 필요 없어. 살면서 어떤 경우에도 만족할 수 있다라고 하면 그 만족이 행복이야. 이 얘기는 여러분 설명이 필요 없죠. 뭐 수도 없이 나오는 거고 만족이 행복이다 라고 하는 요 부분, 어떤 경우에도 만족이 행복이다 이렇게 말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 문장은 공덕이라는 것이 행복이라는 거예요. 뭐 우리가 뭐 공덕행, 보시, 하고 오계를 지니고 수행하는 이런 세 가지 공덕행의 토대가 있다 라고 해서 공덕에 대해서는 우리가 뭐 잘 공부하고 있잖아요. 어, 행복을 가져오는 거, 죽을 때 가져가는 거, 저 세상의 버팀목이 되는 거. 이렇게 공덕이 행복이다. 뭐 당연하겠죠. 뭐 공덕이라는 게 행복을 가져오는 그 매개체니까 당연히 공덕이 행복이에요. 그런데 여기서도 특별하게 특별한 관점으로 공덕이 행복이다라고 알려주는데 뭐라고요? 생명이 다할 때. 이제 한평생 살다가 몸이 무너져 죽을 시점이 오면, 죽으면 이제 깨달아 윤회에서 벗어나지 못하는 한 또 태어나야 되잖아요. 아이고, 죽음이 두려운 거, 이 삶의 끝이라는 점도 그렇지만 이제 바른 견해를 가진 사람들은 죽은 다음에 또 태어나야 한다라는 이 업의 연장선에서 업을 이어가지고 또 태어나야 한다. 이런데 내가 한평생 어떤 업을 지었을까? 한평생 지은 업에 대해서 자신이 없으면, 아이고, 내가 이렇게 한평생 살고는 이제 몸이 무너져 죽을 때가 됐는데 죽은 다음에 지옥 가는 건 아닐까? 죽은 다음에 내가 혹시 짐승으로 태어나는 건 아닐까? 뭐 이런 걱정을 안 할 수가 없죠. 공덕이 행복이다. 어떤 공덕이 어떤 공덕이 행복이냐라고 결정적으로 말합니까? 생명이 다할 때 죽어야 한다 하는데 내가 내 삶을 다 돌아다 보니까 그래도 내가 한평생 뭐 좀 빨리 시작할 수도 있고 늦게 시작할 수도 있고 그렇지만 그래도 부처님이라는 스승, 우리 교주를, 교주님을 만나가지고 불교 신자가 되어서 부처님 가르침을 바르게 배워 알고 실천하는 삶을 살아가지고 그래 나의 삶이 그대로 보시하고 계를 지니고 수행하는 이런 공부의 과정, 공덕행의 토대 위에서 내가 살아왔어. 참으로 감사하다. 이제 죽음에 처해가지고 돌아보니 나의 삶이 걱정할 게 없는 공덕의 삶이었어. 두려울 게 없다. 내가 이제 죽으면 어때? 죽은 다음에 내가 태어날 곳이 인간보다 더 높고 더 행복한 하늘에 태어날 곳이 분명한데 죽을 일이 걱정될 게 뭐 있어? 요 얘기죠. 생명이 다할 때 공덕이 행복이다. 아, 기가 막힌 표현이죠. 우리가 공부를 하는 이유가 다 이렇게 어, 나타나는 거죠. 왜 가사가? <laughs> 그 다음에 네 번째가 어, 버리는 것이 행복이다. 이렇게 나와요. 빠하낭, 버리는 것이 행복이다. 무엇을 버리는 게 행복인가? 가족을 버리는 게 행복일까? 뭐 출가자는 가족을 버리고 출가해서 가족을 버리는 게 행복일까? 글쎄, 좀 어떨지 몰라요. 경은 이렇게 말하죠. 모든 괴로움을 버리는 것이 행복이다. 우리가 얼마만큼의 살, 업을 짓느냐에 의해서 나의 삶의 자리가 정해지죠. 그럴 때에 내 삶이 얼마만큼의 경지에 있느냐에 따라서 얼마만큼의 괴로움을 겪어야 하느냐라는 것이 사실은 그렇게 삶이 이어지잖아요. 그럴 때에 버리는 것이 행복이요. 내 삶에 지금 이만큼의 괴로움이 있다. 이 괴로움을 버리자 라고 하는 이 괴로움을 버려내는 것. 뭐 말할 것도 없죠. 뭐 괴롭지 않으면 행복이죠. 그 괴로움이 최후에 얼마만큼 있느냐? 몸에 제약된 삶, 중생으로서 태어나면 늙고 죽는 윤회하는 괴로움까지, 이 근본 괴로움까지가 있어. 그러면 이것까지 버린다. 네, 오치온이라고 하는 중생으로의 윤회하는 괴로움까지를 다 버려내면 깨달아 아라한되었다, 윤회에서 벗어났다, 해탈락 열반락이다. 이렇게 어, 모든 것 버리는 것이, 그러니까 괴로움을 버리는 것이 행복이다. 이렇게 말하고요. 삼백삼십이 번 가면 뭐 세상에서 어머니를 향한 자식의 사랑이 행복이다. 아버지를 위한 자식의 사랑이 행복이다. 예, 살아가면서 우리가 어머니를 사랑하고 아버지를 사랑하면 요즘 세상에는 어머니도 죽이고 아버지도 죽이고 막 이런 참 그 인간으로서 행할 수 없는 그런 일도 나오지만 그런 사람들이 그런 일을 하면서 행복하겠습니까? 잘못된 삶이 그렇게 이끌어 간다라고 하면 어머니를 죽이고 아버지를 죽이는 이 상황에까지 이를 때는 그의 삶이 얼마나 괴롭고 그 행위가 또한 얼마나 괴로운 행위고 그 악한 행위에 의해서 그에게 또 얼마나 더 큰 괴로움이 이어질까? 그죠, 여러분? 그런데 그와는 반대로 내가 살아가는 동안에 어머니를 사랑하고 살아가는 동안 아버지를 사랑하고 그래서 엄마 아버지의 사랑을 흠뻑 받고 어머니 아버지 연세 드실 때는 어머니 아버지의 행복을 지켜드리기 위해서 나의 사랑으로서 그분들을 섬기고 뭐 이렇게 살아갈 수 있다 하면 사실은 그게 행복한 삶이죠. 그게 행복한 삶이죠. 네, 어머니를 향한, 아버지를 향한 자식의 사랑이 세상에서 행복이다. 그리고 세상에서 사문됨이 행복이고 또한 바라문됨이 행복이다. 라고 해서 출가해서 공부를 완성하는 거, 사문됨, 바라문됨이 행복이다 라고 말하고 있고요. 자, 어, 코끼리 품의 마지막 게송 삼백삼십삼 번 게송입니다. 음, 늙, 늙을 때까지 계를 지니는 것이 행복이다. 그러니까 행복을 계하고 일치시킨 거예요. 계가 행복이요. 그런데 요 계를 어떻게 수식하냐 하면 늙을 때까지. 뭐 늙어 죽을 때까지 내가 계라는 거, 이 계가 뭐 꼭 이것도 저것도 하지 못하게 하는 불편함 이런 거 아니죠. 삶의 질서로움이죠. 그래서 하지 않아야 하는 일을 함으로써 괴로움을 만드는 거 피하고, 해야 할 일을 적극 실천함으로써 행복을 만드는 거 행하고, 요렇게 살아가는 게 질서로운 삶이고 그게 계잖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계를 지닌 삶, 계를 중시하는 삶은 그대로 행복을 가져오는 삶이에요. 뭐 앞에서 보았지만 공덕, 공덕이 행복이다 라고 할 때 그 공덕을 구성하는 거 보시와 계와 수행 이래 되잖아요. 그래서 어 뭐 죽을 때의 공덕 이렇게 하는 거나 이제 그 공덕 안에 포함되는 계를 놓고 어 늙을 때까지, 그래서 뭐 늙는다는 게 결국 그 끝에 죽는 거니까 늙어서 죽을 때까지 계라고 불리는 이런 질서로운 삶을 잘 살아내는 거, 이거 행복이다. 뭐 결코 계가 왜 부처님은 이런 거 저런 거 하지 말라고 불편을 주실까? 이거 아닙니다. 어, 잘 질서로움을 유지하는 삶을 살아내는 거, 이게 계고 그런 삶이 나를 행복으로 이끈다. 이렇게 되는 거죠. 그 다음에는 믿음이 행복이다. 이렇게 말해요. 그리고 이 믿음의 확고함, 흔들리지 않는 믿음. 정말로 우리 부처님은 여래구덕이라고 하는 이 아홉 가지의 특성을 가진, 덕성을 가진 완전한 깨달음을 성취한 스승이요. 우리는 오직 이 스승의 가르침을 배워 알고 실천하기만 하면 그분이 깨달아 보여주는 그러한 삶을 내 삶에서 재현할 수 있어.
이렇게 여래의 깨달음을 믿는 이런 믿음이 행복이요. 이런 믿음에 흔들림이 없이 확고하면 그게 행복이요. 이렇게 말하는 거죠. 그리고는 지혜를 얻는 것이 행복이다. 그러니까 얻는 것이 행복인데 무엇을 얻는 게 행복이냐? 욕을 얻는 것이 행복 아니죠. 지혜를 얻는 것이 행복이다. 삶을 향상으로 이끄는 다섯 가지 기능, 믿음, 정진, 사티, 삼매, 지혜. 요 다섯 가지가 하나로 대표하면 지혜죠. 예, 삶을 향상으로 이끄는 이런 방법을 대표해서 지혜를 얻는 것, 이게 행복이다. 그리고 행하지 않는 것이 행복이다. 무엇을? 악을. 아무래도 이렇게 지혜로운 사람이 되면 악을 행할 수가 없죠. 오늘도 반복이고 요즘 계속 반복하지만 행하지 않아야 하는, 그러니까 하지 않아야 할 일을 하지 않고 해야 할 일을 적극 실천하는 거. 뭐 이것이 계고 이러한 삶이 지혜로운 삶이고 이러한 삶이 나를 행복으로 이끈다 라는 거 당연하죠. 결정적으로 우리가 어떻게 말하나요? 과도보도 괴로움이어서 지옥으로 이끄는 힘을 가지는 십악업은 피하고, 과도보도 행복이어서 하늘로 이끄는 힘이, 힘을 가지는 십선업은 적극 실천하자. 네, 이렇게 말하는 것이 악들을 행하지 않는 것. 이렇게 행하지 않는 것이 행복인데 무엇을 행하지 않느냐? 선을 행하지 않는가? 아니죠. 악을 행하지 않는 것. 요것이 행복이다. 네, 어, 요렇게 해서 사실은 뭐 할 얘기는 많지만 시간이 벌써 이십 분이나 돼서 마치려고요. 어, 스물세 번째 나가왔고 코끼리 품의 마지막 세 개의 게송은 음, 이렇게 열두 가지의 행복에 대해서 설명하고 있다. 행복이라는 하나의 단어를 놓고 열두 개의 단어를 제시하고 이 열두 가지 단어를 어떤 식으로 수식해 주느냐. 열두 가지가 행복인데 이 단어 자체가 행복이라고 말하면 안 된다. 그것이 어떻게 제한되어 어떤 제한 위에 있는 열두 가지가 행복인가 라는 부분을 설명하고 있죠. 예. 어, 사실은 뭐 제가 미처 못 봤었는데 오늘 이렇게 여러분 법구경 강의를 위해서 준비하다 보니까 아, 세계의 게송이 이런 열두 가지로 행복을 설명하고 있다라는 부분을 보고는 어, 많이 기뻤습니다. 네, 어, 이렇게 열두 가지로 제시된 행복, 우리가 잘 부합하는 삶을 살아야겠다 라는 말씀 드리면서, 네, 여러분 오늘도 부처님의 언어로 부처님의 가르침을 독송하면서 하루를 잘 시작했습니다. 잘 시작한 오늘 하루 여러분 내내 편안하시고 이익과 행복을 쌓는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 함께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여러분 행복하십시오.